오늘 이 예배를 드리기 위해 보이지 않게 애쓰시고 또 수고하신 성도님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큰 은혜로 함께 하시고 이 예배를 기쁘시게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지난 삼 주 동안 우리 다음 세대 여름 행사를 무사히 잘 마쳤습니다. 너무나 감사했습니다. 개인적으로 여름 행사를 일찍 하기를 참 잘했구나, 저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아무 사고 없이 잘 마치고 또 은혜 가운데 잘 끝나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신 우리 교사들과 또 교역자들, 그리고 다음 세대를 위해 격려의 박수와 또 하나님께 감사의 박수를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말씀이 뿌려집니다. 어디에? 마음에. 예수님께서 몇 개의 비유를 여러분 말씀하셨는지 아십니까? 총 서른여덟 개의 비유를 말씀하셨습니다. 그 중에 오늘 나눌 씨 뿌리는 자의 비유는 예수님의 열 번째 비유로 예수님의 비유 중에서 잘 알려지고 또 유명하고 또 손에 꼽힐 만한 그런 비유입니다. 예수님의 비유의 특징을 간략하게 살펴보면 이솝 우화처럼 단지 어떤 교훈을 주기 위한 그런 목적이 아니라 이 비유를 듣는 사람으로 하여금 회개하게 하고 예수님께로 이끌어주는 그런 능력이 있는 그런 비유입니다. 예수님의 비유는 청중들의 일상생활에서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어떤 일이나 또 물건들, 또 주변 환경을 통해서 예수님은 비유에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그런 집중할 수 있도록 그런 특징들이 있습니다. 씨 뿌리는 자의 비유는 당시 농경사회였기 때문에 청중들에게는 너무나도 익숙한 그런 씨 뿌리는 행위가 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선포하신 이 씨 뿌린 자의 비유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선포될 때 그것을 듣는 사람들의 네 가지 반응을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예수님의 씨 뿌린 자의 비유를 살펴보고 예수님의 해설과 함께 현재 우리의 신앙생활을 접목해보고 또 좋은 땅을 지키기 위한 세 가지 적용점을 여러분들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은 갈릴리 지방의 여러 도시와 마을을 다니시면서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셨고 그리고 기쁜 소식을 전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과 몇몇 여자들도 예수님과 동행을 했는데요. 함께 동행한 여자들은 예수님의 사역에 도움이 되고자 자신들의 재산을 팔았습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을 돕는 것을 보면 이때 이미 예수를 믿는 여성들이 남성보다는 뭐랄까 더 적극적이고 큰 그릇을 가진 여성들이었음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이 이야기를 듣고 특별히 남성분들은 더 힘을 내셔야겠죠. 예수님은 평소와 같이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셨어요. 인근 동네 사람들이 예수님 곁으로 모여서 큰 무리를 만들게 됩니다. 그때 당시 예수님은 뭐 슈퍼스타였기 때문에 예수님을 보기 위해서 사람들이 모여드는 것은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예수님은요, 갈릴리 바다에 배가 띄어져 있는 그 배에 앉으셨고요. 그, 그곳에 모인 많은 무리들은 해변에 앉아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 큰 무리들에게 씨 뿌리는 자의 비유를 오늘 말씀하세요. 오 절을 보시면 씨 뿌리는 자가 씨를 뿌리러 나갔습니다. 근데 그 씨가 첫 번째 어디에 떨어집니까? 길가에 떨어졌어요. 길가는 사람들이 지나다니는 길이잖아요. 사람들의 발에 씨가 밟히고 공중들의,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떨어진 씨앗을 먹어버립니다. 두 번째는 어떤 씨는 돌밭에 떨어집니다. 오늘 본문 육 절에 보시면 바위라고 되어 있는데 마태복음 십삼 장과 마가복음 사 장에 보시면 이 동일한 비유가 나오는데 마태복음 십삼 장과 마가복음 사 장에서는 돌밭에 씨가 떨어졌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바위라는 표현보다는 돌밭이 더, 어, 제 입장에서는 더, 어, 표현하기가 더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돌밭이라고 표현을 하겠습니다. 돌밭에 씨가 떨어졌는데 습기가 없으니까 그것이 말라버렸습니다. 그리고 어떤 씨는 가시떨기 속에 떨어집니다. 뿌리가 내려서 잘 자라는 줄 알았는데 가시가 함께 자라다 보니까 그 가시가 이 씨앗을, 뿌리를 내린 이 식물을 죽여버리는 겁니다. 기운을 막아버렸다라고 오늘 말씀에서는 이야기하고 있죠. 마지막으로 어떤 씨는 좋은 땅에 떨어졌는데 좋은 땅에 떨어진 씨는 백 배의 열매를 맺습니다. 예수님은 이 네 가지 땅에 말씀이 떨어졌음을 비유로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명령조로 강력하게 오늘 말씀하고 계시는데 팔 절 말씀에 보시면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귀 있는 자들은 들을지어다. 여러분, 큰 무리로 모인 사람들이 귀가 있다고 그들이 다 이해한 것이 아닙니다. 영적 귀가 막힌 사람들은요, 이 네 가지 땅에 떨어진 씨 비유를 들어도 그 교훈을 이해하지 못하는 거예요. 영적 귀가 열린 사람들만이 이 비유를 듣고 그 교훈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큰 무리에게 잘 들어라 라고 명령하신 거죠. 예수님이 홀로 계실 때 예수님을 도왔던 어, 그 많은 여성들과 열두 제자들이 예수님과 함께합니다. 그때 제자들은 예수님이 선포하신 씨 뿌린 자의 비유의 뜻이 무엇인지 묻고 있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십 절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어보기를 원합니다. 누가복음 팔 장 십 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르시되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다른 사람에게는 비유로 하나니 이는 그들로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깨닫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아는 것, 즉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을 아는 것은 제자들과 선택함, 택함 받은 사람에게만 허락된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성도되고 또 선택받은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아는 것은 여러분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사람은 스스로 그 비밀을 알 수가 없어요. 예수 안에 없으면 이것을 깨닫지 못하고 열매를 맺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비유로 선포하시는데 사람들은 그 비유를 보아도 보지 못하고요, 들어도 깨닫지 못하는 그런 지금 영적인 상태입니다. 예수님은 지금 이사야 육 장 구 절 말씀을 인용하신 것인데, 이사야서 육 장 구 절 말씀은 이렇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이 백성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이사야서 육 장 구 절 말씀의 이하, 구 절 이하의 말씀을 보시게 되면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의 완악함을 그냥 내버려 두라고 합니다. 언제까지요? 이스라엘이 망할 때까지. 물론 거기에 거룩한 씨를 남겨주셔서 작은 소망을 주셨지만 하나님은 당신의 말을 듣지 않는 이스라엘의 완악함에 강력하게 지금 심판을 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스라엘이 이사야의 메시지를 거절한 것 같이 유대인들은 예수님의 가르침을 거절하고 있습니다. 거절했다라는 것은 하나님 나라의 감추인 구원의 비밀을 보지 못하고 깨닫지 못했다라는 것이죠. 이제 예수님은 씨 뿌리는 자의 비유가 무슨 뜻인지 제자들에게 친절하게 알려주십니다. 여러분 십일 절 말씀을 보십시오. 십일 절 말씀에 씨는 하나님의 말씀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가르치신 하나님 나라에 관한 그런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씨 뿌리는 자는 누굽니까? 예수님이시죠. 하나님 나라의 복음은 모두에게 동일하게 선포됩니다. 여러분들에게도 지금 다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마음의 상태에 따라 다르게 반응하는 그런 결과를 가져옵니다. 오늘날 성도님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어떤 마음과 또 어떤 반응을 하는지 이 네 가지 땅을 생각하면서 예수님의 설명에, 해석에 귀를 기울여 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십이 절에 보시면 그 씨가 어디에 떨어집니까? 길가에 떨어집니다. 길가에 동그라미 치시고, 씨가 길가에 있다라는 것은 말씀을 듣기는 하였으나 그들이 믿고 구원받지 못하도록 누가 와서 그 씨를 가져갑니까? 마귀가 와서 그 씨앗을 가져가는 거예요. 마귀가 와서 이 선포되는 말씀을 걷어가는 겁니다. 말씀을 빼앗아 갔기 때문에 더 이상 어떤 열매를 우리는 기대가, 기대할 수 없습니다. 마치 오늘날 우리의 모습과 같습니다. 말씀은 선포되고 있는데 그 말씀이 기억에 남지 않아요. 오늘 이렇게 말씀이 선포되고 있는데 여러분, 말씀이 기억나지 않아요. 말씀이 선포되고 있는데 잠만 자다가 가는 거예요. 말씀이 선포되고 있는데 열심히 핸드폰 하다가 그냥 갑니다. 집에 돌아가면 남는 게 없어요. 은혜가 없는 거예요. 이 마음과 반응이 바로 길가의 마음의 밭에 떨어진 씨앗이에요. 두 번째 십삼 절에 보시면 그 씨가 이번엔 돌밭에 떨어집니다. 씨가 돌밭에 있다는 것은 말씀을 들을 때는 기쁨으로, 기쁨으로 받아들이지만 뿌리가 없어서 잠시 있다가 시험을 받으면, 무엇을 받으면요? 시험을 받으면, 환난이 있으면 흔들리며 떨어 나가, 떨어져 나가는 사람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십삼 절에서는 이런 사람을 배반하는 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돌밭의 마음은 다음과 같은 반응일 것입니다. 오늘 듣고, 오늘 말씀을 듣고 또 읽고 묵상한 말씀이 은혜가 되기를 바랍니다. 은혜가 됐습니다. 근데 기쁜 마음으로 예배를 마치고 로비에 나갔는데 내가 지나가다가 어떤 한 성도를 만났어요. 오랜만에 반갑게 이야기를 했는데 이야기하다가 말 한마디 실수해가지고 내 마음이 막 상한 거예요. 별거 아닌데 평소 같으면 잘 넘어갈 것 같은데 은혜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말 한마디에 나의 마음에 상처를 받고 그 사람 하나, 행동 하나하나에 또 다른 사람들의 행동 하나하나에 우리가 실망을 해버리는 겁니다. 자기 무시했다고 실망하고 인사 안 했다고 서운하고 다른 성도의 행동에 실망해서 은혜 받은 게 다 어디로 갔는지 모르는 거예요. 어려운 일이 닥치면 쉽게 흔들리는 마음들이 있습니다. 이것이 돌밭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세 번째는 십사 절에 보시면 그 씨가 가시떨기에 떨어지죠. 씨가 가시떨기에 떨어졌다라는 것은 말씀을 들어서 은혜롭고 기쁩니다. 그런데 살아가는 동안에 세상의 염려와 재물과 쾌락에 빠져서 말씀대, 말씀대로 생활하지 못하고 나의 삶이 더 중요해지면서 나의 삶의 무게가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이 아니라 나의 삶으로 옮겨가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열매를 맺지 못하는 것이죠. 가시떨기와 같은 마음은 이런 겁니다. 설교를 잘 듣고 묵상하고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합니다. 다짐을 합니다. 근데 일주일을 살다 보니까 요즘 투자했던 아파트 값이 막 떨어지는 거예요. 내가 투자했던 어떤 어, 그런 것들이 자꾸 떨어지니까 마음이 막 심란하기 시작하죠. 그러니까 말씀을 묵상하는 것이 아니라 핸드폰을 보면서 떨어지고 있는지 올라가고 있는지 그것을 묵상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기분이 우울해지고 건강은 나빠지고 또 병원에 입원해야 하고 또 이번에 휴가는 어떻게 가야 되나, 오랜만에 코로나 좋아지나 싶었는데 하필이면 또 코로나가 많아져가지고 해외여행 가고 싶었는데 해외여행은 못 가고, 그럼 어디로 갈까? 말씀에, 말씀을 의지하는 삶이 아니라 어디로 갈까? 여행을 갈, 갈 궁리만 하면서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입니다. 말씀대로 살기는커녕 내 삶의 일처리 하나하나가 너무나 무겁고 버겁고 힘겨워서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멀어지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마지막 십오 절, 씨가 좋은 땅에 떨어집니다. 좋은 땅에 떨어진 씨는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무엇을 듣습니까? 말씀을 듣는데요. 그 말씀을 어떻게 합니까? 지키고요, 또 인내로 열매를 맺는 사람을 가리킵니다.
길가와 돌밭과 가시떨기에는 인내가 없어요. 자기가 힘들면 그냥 옛 모습으로 돌아갑니다. 근데 좋은 땅은 인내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좋은 땅과 같은 마음과 반응은 어떨까요? 말씀에 은혜 받고 말씀 읽고 말씀 묵상하고 그 말씀 지키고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노력하며 또 내가 남은 시간에 봉사하는 것이라 봉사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 하나님께 봉사하고 네, 시간 내고 헌금하고 예배에 참여하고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를 맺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우선순위에 두면서 살아가려고 노력하는 그런 모습들. 예수님의 씨 뿌린 자의 비유는 다시 말씀드리지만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선포됐을 때 그것을 듣는 사람의 네 가지 반응을 저와 여러분들에게 말해주는 거예요. 우리는 네 가지 중에서 어떤 마음의 밭을 갖고 또 어떤 마음을, 어떤 반응을 보여야 하겠습니까? 좋은 땅의 마음을 갖고 좋은 땅의 반응을 보여야죠. 당연하죠. 여러분, 이게 가능할 것 같습니까? 나는 그렇게 살지 못하는데 내가 그렇게 살 수 있겠습니까? 가능합니다. 저는 그것이 큰 꿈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실현 가능한 것입니다. 저는 성도님들 모두가 좋은 땅의 마음을 가지고 계시고 좋은 땅의 반응을 보여줄 걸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왜냐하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천국 복음을 받은 사람들이잖아요. 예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성령님께서 나의 삶을 이끌어 가시는데 우리가 뭐 두려워할 게 뭐 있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두려워하고 있어요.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나의 마음의 밭을 끊임없이 갈아주시는데, 나의 마음을 끊임없이 갈아주시는데 나는 인내하지 못하고 그렇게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나의 마음과 반응, 좋은 땅이 되게 하시려고 우리 주님께서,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끊임없이 깨워주시고 계십니다. 저는 믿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마음의 밭이 좋은 땅이 될 것입니다. 함께 믿어 좋은 땅을 잘 가꾸는 칭찬받는 교회, 서머나 공동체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 십오 절 말씀 다시 한번 보실까요? 십오 절 말씀 다 같이 한번 다시 한번 큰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좋은 땅에 있다는 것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키어 인내로 결실하는 자니라. 아멘. 마지막으로 좋은 땅의 마음을 지키기 위한 세 가지 적용점을 여러분들과 나누고 설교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들으시고 우리 성도님들은 좋은 땅을 가져, 가지셨기 때문에 저는 분명히 여러분들이 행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입니다. 첫 번째, 말씀을 듣자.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해야 됩니다. 예배 시간 설교를 들어야 하고요. 매일 말씀을 한 장이라도 한 구절이라도 읽으셔야 됩니다. 우리 교회가 지금 전교인 성경 읽기를 진행하고 있는데 여러분 어떻게 다들 하고 계시죠? 여기는 여기도 물어본 거예요, 같이. 예. 하고 계시죠? 예. 좀 시원찮습니다. 네. 우리가 이렇게 무엇인가를 하자고 하면 약 몇 퍼센트의 사람들이 그것을 할 것 같습니까? 제가 그 전반기 때 성경 이백이라는 걸 했거든요. 제가 카운트를 해보니까 약 서른 명 정도 되시는 분들이 이것을 했더라고요. 아, 참 좀 감사했습니다. 근데 과연 몇, 몇 퍼센트가 이 성경 읽기를 할까요? 보통 오 퍼센트 정도가, 오 퍼센트 정도가 실행을 한다 그럽니다. 나머지 구십오 퍼센트는 뭐예요? 안 하는 거예요. 보기는 봐요. 와, 이거 성경 읽기 표인데? 예. 성경 읽기 표인데 이거 읽어야 되는데 다음에 하지 뭐. 다시 들어가요, 여기로. 오 퍼센트의 사람들만 실행을 한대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면서 말씀이 정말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의식주가 되어야 돼요. 뭐가요? 말씀이. 우리가 말씀을 입고 말씀을 먹고 말씀 안에 사는 우리 서머나 성도들이 되어야 됩니다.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을 분명히 바꿔주, 바꿔놓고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실 거예요. 두 번째, 말씀을 지켜야 합니다. 신명기 육 장 육 절 말씀해 보시면 오늘 내가 너에게 명하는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라. 따라합니다. 마음에 새기라. 말씀을 듣고 잠깐 스쳐 지나가는 그런 말씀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말씀이 반복해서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에 새겨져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할 때 우리가 말씀을, 말씀을 간직할 수 있는 것입니다. 말씀이 내 것이 되어야지 다른 사람의 것이 되어서는 안 되겠죠.
말씀이 내 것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 큐티 하셔야 돼요. 큐티가 어렵다면 암송하셔야 돼요. 암송. 오늘 십오 절 말씀, 지키다라는 이 헬라어 동사의 원형이 뭐냐면 카테코인데, 그 카테코의 뜻을 제가 찾아보니까 그 안에 keep in memory라는 뜻이 있습니다. 암송하라는 얘기입니다. 아, 목사님 뭐 이렇게 할 게 많습니까? 여러분, 안 하니까 많은 거예요. 하시는 분들은 이게 많은 게 아닙니다. 당연한 거예요. 그냥, 그냥 하는 건데 안 하니까 뭐가 이렇게 할 게 많은지 모르겠어요. 아, 신앙생활 그냥 예배만 드리고 싶은데 뭐 이렇게 할 게 많은지 모르겠어요. 왜요? 안 하니까. 따라합니다. 안 하니까. 따라하세요. 안 하니까. 네, 진짜 안 하시네요. 네. 자, 좋은 땅에 말씀을 심는 여러분 거룩한 습관을 가지셔야 됩니다. 이것이 말씀을 지키는 여러분 행위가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말씀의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기독교 복음주의 거장 존 스토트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영적 성숙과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삶이 성령의 열매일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에 깊이 뿌리를 내리는 하나님의 열매이기도 하다고 주장했습니다. 말씀의 열매는 여러분 갑자기 어느 순간에 이게 맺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내 마음대로 되는 것도 아니고요. 평생을 바치며 인내가 필요한 것입니다. 성령께서 그 인내할 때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열매를 맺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허락하시는 시간 동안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고 영적 성숙을 추구하면서 나에게 주어진 삶에서 성령의 열매가 무르익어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좋은 땅에 마음을 지키기 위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말씀을 듣고 말씀을 지키고 말씀으로 열매를 인내하며 열매를 맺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도 내일도 앞으로도 계속해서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의 밭에는 무엇이 뿌려집니까? 말씀이 뿌려집니다. 말씀이 뿌려집니다. 예수 안에 있으면 여러분 이것은 변하지 않는 진리예요. 예수 안에 있으면 변하지 않는 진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 마음의 밭에 말씀이 뿌려졌습니다. 여러분, 그 말씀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빼앗기시겠습니까? 아니면 좋은 땅에서 그 말씀을 뿌리 내려서 그 말씀을 지키시겠습니까?